계속해서 선교와 관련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보통 선교하기 어려운 대상 그러면 북한이나 중국 같은 독재 국가나 공산주의 국가 또는 이슬람 국가나 불교 국가 같은 국가 종교 국가 그리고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Jewish 전도 어렵습니다. 성경으로 하면 Jewish들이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 믿는 자들을 죽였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안에서 같은 이스라엘 국민이어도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온갖 차별과 소외, 핍박을 당합니다. 법적으로 이스라엘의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 하지만 이스라엘은 유대교 국가를 꿈꿉니다. 그래서 다른 종교를 보이게 보이지 않게 대적합니다. 그래서 선교하기 어려운 대상에 독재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 국가 종교 국가도 들어가지만 꼭 들어가는 게 이스라엘이에요. 안타까운 일이죠. <clears throat> 예수님이 Jewish였고 예수님의 제자들 다 Jewish였는데 Jewish가 예수를 안 믿습니다. 사도행전으로 하면 사도행전 십 장에 이르러야 드디어 이방인 고넬료가 믿기 시작합니다. 그 사도행전 구 장까지는 전부 다 Jewish가 예수 믿는 이야기예요. 다시 한번 그 역사가 또 와야죠. 그렇게 또 선교하기 어려운 대상이 이단에 빠진 사람입니다. 차라리 불교 신자 전도하는 게 쉽지 이단에 빠진 사람 건져오는 거 어렵습니다. 도리어 이단들이 선교합니다. 우리가 볼리비아 선교 다녀왔는데요. 볼리비아 안에도 여러 이단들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미국 자생 이단인 몰몬교 여호와의 증인도 들어와 있고 그 멀리 있는 한국의 이단들도 볼리비아에 이미 들어와 있어요. 미국에도 들어와 있죠. 강조점은 교회가 거의 포기하다시피 한 선교 대상에 이단이 있다입니다. 선교하고 싶지 않은 대상이죠. 차라리 불교인들 상대하고 싶지 이단들 상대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걔네들 다 지옥 가라고 그래. 그런 식으로 내다버린 선교 대상이 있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이단을 찾아다니자 그걸 말하는 건 아닙니다. 이단에 내 가족이 빠져 있을 수 있다를 말하는 겁니다. 교회가 손 놓고 있는 포기한 것 같은 선교 대상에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다를 강조하는 겁니다. 보통 선교는 다른 종교인을 개종하는 겁니다. 남의 인생 개입해서 종교를 바꾸라는 거예요. 불교인에게 네가 지금까지 믿었던 내 세관 가치관, 인생의 모든 거 다 틀린 거고 예수 믿고 하나님 믿어야 된다를 우리가 말합니다. 물론 이제 지혜롭게 말을 하죠.
그런데 이단들이 악한 것은 이미 예수 믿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단으로 빼가려고 해요. 교회 파괴 세력이죠. 그래서 교회가 미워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이단에 빠진 사람들 다 지옥 가라고 그래, 그렇게 버릴 수 있는 대상도 아니다는 거예요. 이미 예수 믿다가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 가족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건져내야죠. 토요일에 강조한 자녀 세대로 하면 내 자녀가 이단에 빠져 있으면 포기할 겁니까? 구약시대의 사사기를 지난주 토요일 강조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그 다음 세대, 자녀 세대가 우상숭배자가 돼요. 그럼 하나님이 그 자녀 세대를 포기하시느냐는 거예요. 선지자를 보내서 회개를 촉구하시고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라도 다시 부르시죠. 물론 이단을 상대로 전도하는 거 어렵습니다. 오늘부터 그거 하자는 것도 아니에요. 이단이 교회의 선교를 대적하는 방해 세력이라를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 그리고 우리가 불교에 빠진 사람 건져내야 하듯이 이단에 빠진 사람도 우리의 기도 대상이고 전도 대상이라는 겁니다. 한국에 삼 대 이단이 있었습니다. 구 세대 이단으로 이제 문선명 통일교, 박태선 전도관, 또 정명석 제이엠에스 있어요. 그리고 이 시대에 강력한 삼 대 이단이 있습니다. 신천지 안상홍 구원파입니다. 신천지 안상홍 구원파의 교집합이 기존 교회 교인들을 상대로 빼간다는 거예요. 선교의 대상이 불신자가 아니라 정상교회 교인이에요. 그러니까 악질 반동인 거죠. 그래서 정상 선교사들이 선교지에서 선교사 모임, 또 선교사 연합회 모임 이런 데 가보면 이단 선교사들도 들어와 있는 겁니다. 선교사 모임이라고 가봤더니 구원파 안상홍, 신천지 이런 선교사도 와 있는 거예요. 강조점은 어떻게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건져내느냐, 선교하느냐입니다. 어렵지만 이제 원칙적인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답은 바른 성경 해석입니다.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가 이단에 빠진 자녀를 붙잡고 한 시간 운다고 자녀가 그래 부모가 우니까 내가 정상교회 가야지, 그게 안 됩니다. 효심으로 부모를 돌릴 수가 없어요. 영의 일이기 때문에 영으로 풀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해 줘야 그 영이 진리를 찾게 되는 거예요. 이단들이 성경을 이상하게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말씀만이 거짓의 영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신천지 구원파 안상홍 이단들이 이상하게 성경 해석하고 설교하는 것은 인터넷 보면 뭐 부지기수입니다. 두 가지만 예를 들면 신천지가 얼마나 무식하게 성경을 해석하는가. 그런데 그런 무식한 해석에도 사람들이 그걸 믿는다를 보면 이게 영적인 일이구나, 지적 논리, 합리 이런 걸로 안 되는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영어에 제 cherub, 그룹 천사가 있습니다. Cherubims and seraphim, 천군 천사 모두. 한국어는 천군 천사지만 영어 원래 가사는 cherubim, 그룹 천사들과 seraphim, 스랍 천사들입니다. 법궤를 덮는 덮개, mercy seat 위에 그룹 천사를 놓았죠. 에스겔과 계시록에 나오는 네 생물의 하나의 얼굴이 그룹 천사입니다. 곧 그룹 천사는 cherub, C H E R U B를 한국식 발음으로 그룹으로 번역을 한 거예요. 신천지에서 어떻게 가르치냐? 그룹 천사를 G R O U P, 그룹 천사로 해서 천사들도 그룹이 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문제는 그걸 믿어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의 영에 침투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보면 cherub인데 그거 어떻게 그룹 G R O U P로 해석하냐? 너 미쳤냐? 이렇게 말해도 답은 이겁니다. 믿어지는 걸 어떡하냐 이에요. 안상홍 이단 더합니다. 그 이단 문제점도 수십 가지지만 하나만 예를 들자면 이천이 년에 한국에서 월드컵에서 한국이 사 등까지 했죠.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이탈리아, 스페인을 이기고 좋아했어요. 다시 잊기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안상홍 이단 이런 해석 내놓았습니다. 월드컵 경기에서 안정환 선수 골 넣고 유상철 선수 골 넣고 황선홍 골 넣었다. 안정환 할 때 안, 유상철 할 때 상, 황선홍 할 때 홍이 안상홍이라는 거예요. 안상홍 하나님 역사하셔서 안자 상자 홍자 들어가는 선수들이 골을 넣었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되죠. 그러면 설기현도 골을 넣었는데 설기현은 왜 거기 안 들어갑니까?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해석이에요. 문제는 이겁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해석과 설교를 하는데 그 교인들 운다는 거예요. 그래, 안상홍 하나님이 우리나라 축구 사 강에 올려놓으셨구나 듣고 운다는 겁니다.
부모는 친구들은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너 미쳤냐? 제정신이냐? 어떻게 인간 안상홍이 하나님이냐? 그럴 거예요. 부모가 울면서 자녀에게 말합니다. 그럼 자녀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믿어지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영적인 일이라는 겁니다. 부모의 사랑, 자녀의 효심, 논리로 돌이켜지는 게 아니에요. 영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바른 성경 해석만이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방 차원에서 바른 성경 해석만이 우리와 자녀들을 이단의 유혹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습니다. 적용하면 우리가 드리는 새벽기도, 주일 예배, 교회학교 예배, 이른비 어린이 사역, 영어 예배 등을 통해서 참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말씀이 바로 선포될 때에 우리 자녀들이 그런 이단 사이비에게 속지 않는 일을 않게 됩니다. 그래서 바른 성경 해석이 선포되는 것도 넓은 의미에서 선교이에요. 이단에 빠질 수 있는 사람들을 미리 예방하고 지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남의 인생 이야기면 귀에 들어오질 않죠. 그런데 내 자녀가 그럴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우리 크게 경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매주일 정상교회에서 예배 잘 드리는 것도 그것도 넓은 의미에서 영혼 구원을 해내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선교사들이 선교지에서 겪는 현실적인 여러 어려움의 예입니다. 예를 들어 볼리비아의 홍수든 전염병이든 어려움이 있다고 해보세요. 정부 기업뿐만 아니라 국제기구, 여러 종교인들이 힘을 합해서 전염병, 홍수의 문제, 이재민 문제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을 위한 선교사로 갔으니까 홍수, 이재민, 국가재난과 같은 일은 안 한다가 아니죠. 넓은 의미에서 선교사가 그런 활동도 참여해야 됩니다. 그것도 선교인 거예요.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선교사들도 선교지에 일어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갔는데 그걸 이끄는 대상이 이단 사이비라고 해보세요. 도네이션 많이 한 순서대로 회장하고 그러죠. 그래서 이단 선교사가 그런 이재민 해결 문제, 또 국가 어려운 문제 그런 거를 이끌어 나갑니다. 그럼 정상 선교사인 나는 그런 모임에 가야 되느냐 이에요. 그 민감한 문제이죠. 금묵자흑이라고 안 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번 나중에 물어보려고 합니다. 볼리비아 한국 대사관의 신임 대사가 부임을 했어요. 신임 대사가 교민 대표 또 선교사들 다 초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단 선교사들도 다 초청을 했어요. 한국 대사관이 뭐 이단이라고 빼놓을 수는 없는 거겠죠. 그럼 나는 그런 신임 대사 초청에 가야 되느냐?
한번 선교사님에게 물어보려고 합니다. 지난 토요일에 한국에서 이런 편지가 왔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생으로 천구백칠십육 년 서른네 살의 나이에 이미 죽은 사람이 재림 예수니까 그 사람을 믿으라는 전도지가 이제 교회 이름으로 왔습니다. 그 이단이 전 세계 한인교회로 보낸 것 같아요. 이미 사십구 년 전에 죽은 사람, 그것도 뭐 부활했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죽은 사람인데 그 사람을 재림 예수로 믿으라는 겁니다. 설득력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데도 세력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전 세계 한인교회에 그런 편지를 보내는 거죠. 가짜가 가짜로 보여야 됩니다. 더러운 게 더럽게 보여야 됩니다. 속이려는 것들이 속임수로 보여져야 돼요. 예수님 말씀으로 하면 비둘기처럼 순결하기만 하면 안 됩니다. 뱀처럼 지혜로워야 됩니다. 뱀이 속이려는 그 속임수가 뚜렷이 보여 속지 않는 지혜를 얻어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한 지혜와 분별력을 줍니다. 그런 분별력과 지혜를 우리와 자녀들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와 자녀들의 영적 방패와 산성이 돼서 우리를 속이려는 이 시대의 악한 영들로부터 자기 인생과 영혼과 구원을 지켜내기를 바래요. 또한 우리 교회 학교가 그런 예방의 일을 잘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방법은 바른 성경 해석이에요. 진리의 말씀 위에 우리 인생이 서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와 자녀와 교회를 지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자녀들 또 자녀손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정상교회 바른 말씀 선포되는 교회 잘 정해서 신앙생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결혼, 대학, 직장으로 멀리 가 있는 자녀들 하나님 늘 좋은 소식 오가게 하시고 믿음 생활 잘한다는 소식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자녀들 또 믿음으로 바른 성경 해석으로 영혼 구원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교회, 교회 학교 자체가 그 영혼 구원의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새벽에 나왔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